아, 왜 울어? 울지마. 얘야, 울지마. 울면 아! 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엘리베이터 Dread 라는 공포 게임을 가져왔고요. 이 게임의 스토리는 아파트 전단지 알바를 하다가 벌어지는 이야기 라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. 전단지 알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꼭대기까지 갔다가 내려오면서 이제 붙이는 게 좋기 때문에 전단지를 붙여도 되는 곳이랑 이제 붙이면 안 되는 곳, 이제 붙이면 안 되는 곳에 붙이면은 벌금을 받고. <gasps> 깜짝이야, 씨. 조심히 한번 붙여보자. 오, 씨. 아, 씨, 진짜 그림 진짜 잘 그렸네, 씨. 꼬맹이들이. 아, 4층, 4층, 4층. 4층, 4층. 와! 아, 어, 어. 아이씨. 씨. 아니, 이러면서까지 알바를 해야 돼? 아니, 시급이 얼마나 세면은 이러면서까지 알바를. 또 타자. 타고 가보자, 가보자, 5층으로. 아, 제발. I think I should finish. 뭐야, 나 안 끝났어? 왜 안 끝냈지? 다 한 거 같은데? 나 다 했어. 아닌가? 아니야, 나 다 했어. 그냥 너희가 그냥 지금 억까하는, 아, 안 했네? 오케이. 제발, 제발. 오케이. 여기 아파트 맞나요? 여기? 배가 아니야, 여기? 그냥? 아씨. 알바 해야, 이런 거 약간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. 이거 보이는 곳에서 붙이면은 이제 좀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. 뭐야? 나 이거, 오! 아! 아! 아니, 아니에요. 저 안 들어갔어요. 예. 그냥, 예. 잠시 사람이 있나 없나만 좀 확인을 한 겁니다. 네. 아이씨. 아, 좀 궁금하긴 하다. 들어가고 싶은데? 궁금해하지 말고 그냥 갑시다. 궁금해했다가 괜한 봉변 당할 수도 있으니까. 아씨. 아, 아니 왜 이런데 TV가 왜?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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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꺼, 꺼.
야, 껐다고 뭐 화내는 거 아니지? 아닐 거라 믿고 올라갈게. 내가 뭘 안 했지? 잠깐만. 여기 했고, 여기 했고, 여기도 했고. 내가 안 한 곳이 있나? 어? 다 했는데? 여기 했고, 여기 했고. 다 했어. 안 한 곳이 없는데? 어? 뭐지? 왜 나 뭐 한 게 없는데? 꺼. 예? 아니, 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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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냥 틀어져 있어라 그냥. 미쳤구나 여기 진짜. 나 이거 갈 땐 어떻게 가냐 집에 이거. 자, 저희 이제 8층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앞으로 2층 하면은 이제 끝난다. 뭐야? 하트? 이거 뭐지? 일단 꺼. 일단 웬만하면은 이런 거 틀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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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집 가자, 집 가자. 집 가자, 집 가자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살고 싶으면 집을 가자 이거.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. 이거 아니야 이거. 뭐야? 아, 저기 그 전단지 이 좋은 거 좀 붙이고 가겠습니다. 네. 별 이상한 건 아니고 이제 좀 해피 할로윈 그거 관련된 건데. 아씨, 진짜 씨. 아 진짜. 아 왜 울어? 울지 마. 얘야, 울지 마. 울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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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 Oh, what the, oh, shit! Oh, shit! Oh, shit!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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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진짜 가관이네, 이 게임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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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뭐가 안 끝났는데 또. 다 했잖아! 뭐 안 한 데가 있어? 내가? 가자, 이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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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. 아니, 집에 못 가는구나. 생각해보니까 1층 남았구나. 마지막 하고, 집에 가자, 이제. 빨리 부탁드립니다. 어? 9층은 그냥 깔끔한데? 뭐야? 어?
9층 깔끔해. 뭐가 없어. 와, 진짜 붙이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. 어떡하지? 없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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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없어, 없어, 없어. 꺼, 이거 꺼, 이씨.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어. 가자! 집에 가자! 할 거 다 했어, 할 거 다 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더 하면은, 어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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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! 이러지 마봐, 이러지 마! 이러지 마, 이러지 마! 제발, 부탁이다. 하, 진짜 나가기 존나 싫다, 진짜. 여긴가? 어디지? 어디로 가야 돼? 어떻게 해야 될까? 내가? 괜찮으세요? 네, 잘 봤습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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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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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갑자기 엘리베이터에 내가, 뭐야? 어? 1층인데? 아, 집 가면 되는 거야, 이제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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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집 가자, 집 가자, 집 가자, 집 가자. 씨, 아, 이런, 씨, 진짜, 씨. 그냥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그 죽은 사람이 그 괴물이 된 건가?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된 거지? 일단 엘리베이터 드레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